자, 그럼 이어서 싸우는심리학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사람의 본성에 대해서 이제 다뤄봤고요. 오늘은 사람의 동기는 무엇일까? 왜 사는 걸까? 뭐 이런 내용들을 좀 다뤄보려고 하는데 요 파트가 책에서는 굉장히 좀 어렵게 되어 있습니다. 제가 행동주의 심리, 인지주의 심리, 구조 심리 막 이거 읽다가 여기는 넘어가야겠다. 다른 거 물어봐야지 하면서 정리해왔습니다. 여러분 어렵지 않게 <laughs> 궁금한 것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리 분석을 할 때 인간에게 제일 중요한 게 동기다 라고 하셨는데 동기라는 것은 무엇인지 설명 좀 해주십시오.
뭐 쉽게 얘기하면 인간 활동의 원인. 인간은 활동을 할 때 원인이 있잖아요.
왜 하는가?
왜 하는가.
음.
그걸 이제 동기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래서 사람은 동기가 있으니까 그걸 실현하기 위해서 활동을 한다고 볼 수 있는데, 그 인간 심리 그 자체가 사실은 동기예요.
음.
다시 말하면 인간 심리가 욕망이든 감정이든 사고든 간에 다 동기가 될 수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인간 심리 자체가 동기이긴 한데 그 중에서 특히 제일 중요한 동기를 꼽으라면 뭐니 뭐니 해도 욕망이겠죠.
음.
그래서 욕망이 이제 일반적으로 동기하고 동의어로 보통 많이 쓰입니다. 뭐 서구, 서구 심리학에서 욕구라고 많이 얘기하죠. 예.
욕구.
우리 한국에서는 보통 욕망이라고 얘기하고요.
음. 네.
그래서 동기는 그런 역할을 한다. 어떤 역할을 하느냐. 사람을 움직이게 만들죠. 동기가 없으면 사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변화할 수 있는 힘이 되기도 하고요.
음.
그렇습니다. 예를 들면 제가 여기 왜 왔겠어요. 동기가 있으니까 왔겠죠. 당연히.
방송을 해야 된다.
어, 방송을 해야 된다. 뭐 사명감?
<laughs> 사명가 <laughs> 약속을 했다.
어, 약속을 했다.
약속을 깰 수가 없다.
그렇죠.
<laughs>
뭐 하여튼 그 등의 그런 동기가 있으니까 여기 오지 그냥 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네.
본능에 따라서.
그렇죠. 그렇진 않죠.
사람은 본능에 따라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고 동기를 실현하기 위해서 살아가는 존재다.
음.
이렇게 본다면 사람의 모든 정신활동, 실천활동을 다 지배하는 게 바로 동기라고 볼 수 있겠고, 또 사상을 창시하기도 하고 동기 때문에 에, 그 수용을 어, 결정하기도 하는 게 동기죠.
음. 음. 어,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동기, 음. 네. 사상을 창시한다. 동기 때문에.
음.
어떻게 창시합니까? 막 창시, 막, 개별적으로 막 창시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사상하고 지식하고 차이가 뭐냐면요.
<laughs> 네.
지식은 그냥 있는 그대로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컵이다.
음.
맥주컵이다. 이런 게 이제 지식이잖아요. 근데 사상은 뭐냐면 이 컵을 더 크게 만들어서 물을 많이 마시고 싶다 라는 인간의 요구가 반영돼요.
음.
인간은 객관세계를 상대하면서 자기 요구를 내세우는 존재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요구가 반영돼서 맥주컵, 큰 맥주컵이 좋다.
음.
이런 식의 사상을 만들어내죠.
음. 뭔가 가치 판단을 할 수 있게.
같이, 그 같이 요구가 들어가는 요구.
음.
그래서 사람, 인간은 요구가 있기 때문에 그 요구에 맞는 사상을 만들어요. 예를 들면 노예제 때는 노예해방 사상을 만들 것이고, 왜냐면 노예로부터 해방되고 싶으니까. 중세시대 때는 봉건제로부터 해방되고 싶으니까 자유민주주의 사상 같은 걸 만드는 거예요.
음.
사상의 자유 같은 걸 주장하면서. 또 마르크스는 자본주의가 너무 인간을 괴롭히니까 뭐 노동해방, 사회주의 사상 이런 걸 만드는 거고, 또 민족해방운동을 한 쪽에서는 민족해방 사상을 만드는 거고, 동양에서는 동학사상 같은 게 나오는 거고. 이런 사상을 만드는데 그건 뭐냐. 인간이 뭔가를 실현하려고 하기 때문에, 즉 동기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걸 만드는 거죠.
음.
그러면 또 그걸 받아들이는 사람도 마찬가지죠. 그 동기가 있는 사람은 그걸 쉽게 받아들이겠죠.
음, 동기가 있는 사람은, 예.
예, 같은 동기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같은 동기를 갖고
예.
보통 개인의 동기를 기초로 사상을 만들질 않잖아요.
그렇죠.
다수의 동기의 기초, 보편적인 동기 기초에서 만들잖아요.
보편적인, 네.
그러니까 그걸 만들면 막 널리 퍼지는 거예요.
음.
어, 왜냐하면 자기 동기에 맞거든요.
아, 네.
딱 읽으니까 이거 보니까 어 이거는 내가 말하고 싶었던 것이야.
아, 그렇죠. 그런 반응이죠, 보통.
예, 그렇게 해서 들어오는 거죠. 그리고 이, 아 이거 이거 위험해.
아.
<laughs> 이렇게 하면 내가 곡간 다 털리겠어.
어. 어.
이런 반대.
아, 그럼 동기가 안 맞는 거구나.
안 맞는 거죠.
아.
그래서 자기가 어떤 동기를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어떤 사상을 받아들이느냐, 이념을 받아들이느냐, 이게 좌우되는 거죠.
네. 옳지 않고 이렇게 틀린 사상을 받아들이는 거는, 그러니까 나, 나의, 나의, 나의 동기와 일치하지 않는데 사상이 주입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 음.
주입된다고 표현하는 게 맞나요?
받아들이는 경우도 있죠.
받아들인다고 치면 그런 거는 어떻게 충돌하는 거죠?
네. 그거는 자기 동기 이전에 공포가 또 우선한다든가.
아, 동기보다 더 앞서는 뭔가의 감정.
네. 무슨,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것도 동기인데 죽기 싫다.
네. 음.
생존해야 되겠다.
아, 그런 강력한 공포의, 음, 그러네요.
아, 그것도 하나의 동기잖아요. 이 동기와 이 내 해방되고 싶은 동기가 충돌해서 이게 이기는 거죠.
음,
우세한 거죠.
음,
공, 일단 살고 보자.
우선 살고 보자. 음.
예, 그것이. 그런 경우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어떤 다른 동기에 기초하지 않고 일단 살고 보자는 <laughs> 동기가 우선시 될 수가 있죠.
음,
그런 경우가 한국의 보통 보수층을 만드는 데 큰 작용을 했고요. 그 사람들이 그래서 사실은 세상을 있는 그대로 보는 것은 그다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것도 중요하긴 한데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자기가 뭘 원하느냐 하는 게 더, 더 중요하죠, 사실은.
음, 음. 그 무의식적 동기, 이거는 어떻게 깨달아야 되죠?
동기는 모르는 경우도 있단 말이에요, 자기가.
내재돼 있고, 무의식적이고, 음.
아, 자기 동기. 그러니까 내재됐다는 건 자각을 못했다는 뜻이에요.
있긴 있는데요.
이미 있죠. 자기 머릿속에 있긴 있어요.
어.
자각이 안 됐다는 뜻이에요.
그럼 그걸 어떻게 인식됩니까?
그게 두 가지 차원인데 사회적 차원에서 그걸 인식하려면 의식화를 해야 돼요.
네. 누가 계속 얘기를 해주거나.
자기가 스스로든 아니면 다른 타인에 의하든 의식화가 필요해요. 의식화가 어떤 거냐? 자기가 이미 알고 있었던 사실을 개념화, 이름화 시키는 작업이에요. 사실 한국 사람들은 한국 사회에서 살고 있기 때문에 한국 사회의 모순을 이미 알고 있어요.
음.
몸으로는. 다만 그것을 개념적으로, 이론적으로 정리하지 못하고 있을 뿐이에요.
음.
그거를 정리하는 순간 의식화가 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이재명 대표가 처음에는 가난한 집에 태어나서 너무 어렵게 살다 보니까 학교 선생님 되고 싶어 했고 막 그랬잖아요. 또는 뭐 공장 관리자가 되고 싶어 하기도 했고.
음.
근데 자기가 그렇게 어렵게 비참한 삶을 살았던 것이 그냥 잘못 태어나서 부모 잘못 만나서 자기가 노력이 부족해서 그런 줄 알고 있다가 뭐 공부를 해보니까 아닌 거죠.
음.
노동자로 태어났던 사실 자체가 사회 모순 때문에 자기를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것을 깨닫잖아요. 그러니까 이미 알고 있었던 건데 자기가 이 한국 사회 현실은 그거 정리를 한 거죠.
음.
이론적으로.
음.
그러면서 인생 행로를 바꿉니다. 그때.
음.
아, 난 앞으로 나의 이익을 위해서 관리자나 <laughs> 선생이 되는 게 아니고 우리 노동자들을 위해서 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다수에 살아야 되겠다. 그렇게 해서 사법고시 보고 바로 공익 변호사, 인권 변호사의 길로 들어서는 거거든요. 이게 의식화. 노동자들 같은 경우에는 보통 내가 이렇게 비참하게 사는 게 내가 부모 잘못 만나서 재수가 없어서 이래 살고 있었다고 생각하다가 아, 이건 자본주의의 모순이야.
그렇죠. 음.
이러면서 정리가 되는 거예요. 자기가 살았던 삶이.
음.
이 사람들은 되게 확고해요. 자기 알고 있었던 것이 정리된 거라서.
음.
그런 게 의식화고 사회적 차원에서. 개인 차원에서의 의식화는 보통 치료 과정에서 많이 나오죠. 그러니까 프로이트도 사실은 의식화를 하려고 했던 사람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무의식에 묻혀 있어요. 프로이트식 표현을 빌자면 형부를 사랑했는데 <laughs> 그 더러운 욕망을 의식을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치료자가 꼬드겨가지고 막 이렇게 올라오게 해주면 어, 내가 형부를 사랑했었구나.
음. 음.
그걸 알아야 해결이 될 거 아니에요.
네, 뭐가 문제인지는 인식을 해야 해결이 되는 거니까.
아, 그걸 알아야 뭐 언니를 제끼고 어떻게 하든 아니면 <laughs> 포기를 하든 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근데 그걸 모르면 골치 아프잖아요.
음, 뭐 때문에 이렇게 지겠어요.
이상한 증상이 나온단 말이죠.
네.
아는 순간 그 신체적 문제가 사라진다 그래요.
프로이트식으로 얘기하면.
아, 진짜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신체화 때 그 얘가
음.
아, 의식화가 딱 되는 순간.
나오거든요.
네네. 이게 왜인지를 아는 순간.
예, 의식이 되는 순간. 그걸 모르니까,
어, 그, 혹시 그러면은 맨날 이제 아파서 지각하는 친구가 있어요.
네.
음,
근데 아파서라고 얘기를 하는데 제가 볼 때는 그냥 지각하는 것 같거든요.
어,
알겠습니다.
의식화가 되면은 아픈 것도 사라집니까?
그 증상의 원인이라면 그런데
네.
어, 아픈 건 사라질 수 있는데 아픈 게 거짓은 아니에요.
습관성 지각이면,
근데 그날 아픈 거는 어쨌든 어, 그쵸.
아, 진짜로 아픈 거죠?
<laughs> 아픈 걸 의심하지 마.
<laughs> 아, 알겠습니다.
어,
다만 그걸 좀 더 이렇게 뭐 할 수는 있겠지만.
아, 아프지 않게 하는 방법이 있구나.
어,
음.
음.
그러니까 상담, 자기 분석
<laughs>
네.
이런 걸 통해서 이미 그 사람들 알고 있어요.
네.
자기가 형부를 사랑한 게 지지 뭐 딴 사람이 사랑했겠어요?
음.
그러니까 자기가 사랑하고 있는 건데 억압돼서 그걸 의식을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거를 풀어서 아는 거죠. 그게 의식화하고 치료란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개인 차원에서도 결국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것을 의식으로 끌어올리는 작업이
네.
네.
의식화인 것이고 이게 치료이고, 사회적 차원에서는 사회적으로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거, 경험, 사회생활을 통해서 그거를 정교한 혹은 개념화된 이론으로 정리해서 통찰을 얻는 거, 그게 의식화거든요.
음. 음.
네.
이게 돼야 무의식적 동기가 의식화되죠.
네.
어,
알겠습니다.
상담에서도 그러니까는 알아차림이라고 요새는 많이 얘기를 해요.
음.
그래서 어, 억압된 것을 의식화하는 것도 있지만 알아차림은 실제로 내가 경험하고 있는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되게 복잡하단 말이에요. 이 내가 경험한 이 많은 숱한 이 감정이 뭐냐.
음.
여기에 이름 붙이기 같은 걸 해요. 음.
음.
이 많은 것들을 내가 이름을 붙이죠. 그러는 순간 나한테 되게 중요한 게 되고 좀 더 선명해지고 의식화
음.
음.
작업이 좀 더 빨리 되는 거예요.
어, 그게, 그게 의식화라고 할 수
그게
네.
있어요. 예, 예.
개념화하는 거네요. 이, 이, 이해하는.
음.
알겠습니다. 다음 질문 해주시죠.
네. 그럼 동기라고 하면요. 여러 가지가 좀 혼재되어 있을 수 있는데요. 사람의 기본 동기는 사회적 동기가 되는 이유. 무엇일까요? 사회적 동기가 왜 사람의 기본 동기가 되냐 이거죠. 네.
네.
그, 뭐, 사회적 동기와 대비되는 동기가 생물학적 동기 정도 되겠죠. 본능.
네.
그래서 제가 이런 강의를 다니면서 여러 가지 심리학 강의 같은 걸 다니면서 사람들한테 사회적 동기와 생물학적 동기 혹은 사회적 욕, 욕망과 생물학적 욕망 중에서 뭐가 더 중요해요? 이렇게 물어보면 반반 정도로 갈려요.
아, 반반이나 갈려요?
예.
어.
그러니까 생물학적 욕망이 더 중요하다.
네.
생물학적 동기가 더 중요하다. 한 오십 퍼센트.
네.
사회적 오십 퍼센트 이렇게 갈리거든요. 근데 질문을 바꾼단 말이에요.
음.
만약에. 여러분들은 어떤 동기를 주로 실현하기 위해서, 주로 어떤 동기를 실현하기 위해서 살아오고 계세요?
음.
그러면 거의 구십 퍼센트가 <laughs> 사회적 동기로.
<laughs> 의식화가 안 되셨는데요?
<laughs>
<laughs> 그러면 의식화가 안 되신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사는 걸 생각해 보면 생물학적 동기를 실현하고 사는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그렇죠.
뭐 제가 여기 올 때 뭐 오줌 매려 속였어요? <laughs> 무슨 말을 하려고 오는 거죠.
<laughs>
그죠? 사람들한테 필요한 말이라고 생각되니까 그걸 하고 싶어서 오고 뭐 이런 쪽이지, 또 아까 얘기했듯이 약속을 했으니까 오고 뭐 이게 다 사회적 관계에서 제기된 욕망들이고 동기들 아니에요.
네. 음. 맞아요.
이것 때문에 여기 왔지. 그리고 내가 살아간 이유도 그거고, 그냥 본능 때문에 사는 존재라면 인간은 오히려 심플하고 단순해서 뭐 별 문제 없어요.
근데 왜 그렇게 헷갈려 하시는 거죠?
생물학적 동기가 뭐 아예 없을, 없는 건 아니에요. 근데 이제 더
있긴, 있긴 있겠죠. 네.
생물
중요하고 많은 장면에서
네.
유기체니까 그게 있긴 있잖아요.
네.
있긴 있을 텐데 독자적인 지위를 차지를 못한단 말이죠. 인간의 경우에는.
음.
그러니까 인간이,
사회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음.
인간이 사회적 존재가 됨으로써 인간이 된 거 아니에요? 그 얘기는 다시 얘기하면 인간이 사회적 동기, 욕망을 실현하는 존재가 됨으로써 인간이 된 거거든요.
음.
그걸 중시하면서. 따라서 두 가지 중에서 훨씬 더 중요한 것은 당연히 사회적 동기예요.
사회적 동기죠.
그래서 사람의 경우에는 생물학적 동기는 독자성을 띌 수가 없어요.
음.
사회적 동기를 실현하는 과정에 복종되게 돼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권투 선수는 피가 흘리고 뭐 죽을 뭐 뼈가 위험한 상태에도 계속 권투를 하는 거예요.
음.
그때는 시합에서 이겨야 되잖아요.
네. 본능적으로라면
피해야죠.
네.
아, 피해야 되는데.
어, 피해야죠. 피해서 자기 상처를 치료해야죠.
음.
근데 그렇지 않아요. 이 동기가 우선한단 말이에요. 그 순간에는.
음.
그러니까 사람들은 생물학적 동기를 우선시하지 않는다는 거죠.
네.
지금 아무리 배가 고파도 여기서 라면을 먹고 그러진 않거든요.
네. <laughs> 이런 것 같아요. 그러니까는 생물학적 동기가 만약에 진짜 뭐 성적이고 공격적인 걸 얘기를 한다.
어.
프로이트가 되게 초창기에 말했던 그런 거라고 치면 우리가 만약에 이제 혼자서 한 세 시간 이동을 하는데 핸드폰을 봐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막 여러 가지 기사도 뜨고 뭐 여러 광고 같은 거.
네. 음. 음.
그러면 내가 오늘 클릭한 뉴스를 이렇게 딱 이게 복기를 해보면 성하고 폭력하고 상관없는 거, 상관 있는 게 되게 많은 거야, 은근.
그렇죠. 당연하죠. 막 도배돼 있잖아요.
근데 내가 만약에 어 그렇게 막 그게 나도 모르게 이제 봐진단 말이에요.
네.
그리고 궁금하기도 해.
네.
근데 내 뒤에 만약에 다 같이 있다.
사람들이 많아. 음.
음.
그러면 그때도 이거를 누르지는 않는다는 거죠.
난 그거 누르는 사람도 봤어.
어, 그럼 그 사람은 이제
<laughs>
<laughs> 지하철에서 엄청 크게 포르노를 시청하시는 할아버지를 봤는데.
이런 거지. 그치. 그럼 이제 그건 이상한 사람이잖아요. 그러니까 생물학적 동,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laughs>
생물학적 동기가 분명히 우리 속에 작용하죠. 당연히 우리 생물체니까. 근데 그거 이제 더 우선시하는 게 사회적 동기.
네. 보편적으로는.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성욕 자체는 종족 번식력과 달라요.
음. 음, 음.
동물은 종족 번식력인데 인간 성욕은 사회적 욕망이에요, 기본적으로.
음.
그래서 할아버지들이 생식 능력이 있어서 그걸 보는 게 아니에요.
야.
사회적 욕망 때문에 그걸 보는 거거든요.
아, 거기서 어떤 그 뭔가 우월감이라든지, 어, 지배욕.
지배감, 우월감, 그 다음에 자기가 괜찮은 사람이라는 자기 어?
어. 네네네.
음.
가치감 등등을 추구하기 위해서 그걸 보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뭘 봤을 때 성적인 욕망을 느끼느냐도 다 사회나 문화가 결정하는 거예요.
음.
다 이 사회 문화적으로 또 개인의 생활 경험에 의해서 어떤 대상의 매력을 느끼느냐도 좌우되는 것이지, 그게 성욕에 뭐 종족 번식력 이걸 좌우한다?
그렇죠. 그러면 아무한테나 해야 되는 거네.
있을 수 없는 얘기죠.
음.
그러면 무조건 그 생식 능력 우수한 사람한테 끌리는 건데 그런 식의 그 이끌림이 어디 있냐는 거죠.
네네. 음.
없죠. 그래서 인간에게 있어서는 식욕조차 동물들이 먹, 먹으려고 하는 그 있잖아요. 식욕과 구분해야 된다라고 많은 사람들이 얘기한단 말이에요.
음.
땅에 떨어지는 거 안 주워 먹잖아요, 우리는.
음.
어지간하면. 그 모욕감 느끼면 밥 굶잖아요.
음.
음, 예쁜 거 보면 더 맛있죠.
더 맛있게 보이고
네.
음.
문화적으로. 그리고 왜 굳이 라면을 먹으려고 그래, 이 시점에서.
음.
딴 거 먹어도 되는데.
라면 맛있으니까.
네, 맛있으니까. 등등의 그런 어떤 자기 개인의 취향, 문화 뭐 등등이 들어가면서 먹는 행위는 생물학적인 거에 베이스를 기본적으로 깔고 있긴 하지만 그것을 기본적으로 인간은 좌우하지 않는다.
<laughs>
그럼 아무나 먹는 존재가 아니라 배만 부르면 되는 존재가 아니라 좋은 자리에서 좋은 사람들과 대화하면서 먹는 걸 좋아하는 존재가 돼버렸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사회적 욕망이 기본이고 생물학적 욕망은 거기에 부수적 역할을 하는 그런 쪽으로 바뀌었다.
네.
따라서 독자성을 띌 수 없다.
음.
어, 에릭 프롬도 이제 그런 얘기를 강하게 했던 거죠.
네. 어, 책에는 이런 내용이 없습니다. 여러분 방송 들으셔야 돼요. <laughs> 자, 그러면 다음은 진정한 동기와 거짓된 동기, 건강한 동기와 병적인 동기. 이거를 어떻게 구분할 수 있나요?
그거는 <clears throat> 진정한 동기냐 아니냐 구분한 첫 번째 방법은 보편성이 있냐 없냐.
다른 사람들에게?
아니, 다른 사회 문화에.
사회 문화에. 아.
에, 다른 사람들과 따지면 보편성을 찾을 수가 없어요.
음.
왜냐하면 한국 사회 전체가 병들어 있기 때문에.
음, 그쵸. 그러면 모두가, 모두가 뭐 탐욕이 동기면 모두가 다 탐욕스러우니까.
에, 그, 아, 아, 예를 들어서 돈 밝히는 거 있잖아요. 돈에 대한 욕망이 과도하잖아요, 요즘에.
어, 어, 어. 그쵸.
그러면 오늘날 사람들 따지면 다 돈 좋아하는데 뭐 차별성이 있겠어요?
음, 음,
그러면 좀 옛날이랑 비교하면 어떨까요? 봉건 시대 때. 그때만 해도 돈에 대한 욕망은 지금만큼 심하지 않았거든요. 거의 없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음,
어, 또 그동 더 옛날로 가면 더 없었고.
음,
그리고 사회에 따라 또 달라져요. 북유럽만 해도 한국에 비하면 돈에 대한 욕망이 현저히 낮아요.
음,
뭐 이런 식으로 사회 문화가 바뀌면 막 변동하는 거 있잖아요. 있었다 없었다. 그런 거는 진이, 진정한 욕망이 아니죠.
네.
진정한 동기가 아니죠. 진정한 동기는 인간 본성에서 우러나오는 동기이기 때문에 그건 보편적이어야 됩니다. 먼 옛날에도 있어야 되고 지금도 있어야 되고 사회 문화가 바뀌고 나라가 바뀐다 그래서 바뀌는 게 아니어야 된다는 거죠. 그걸 가지고 따져볼 수가 있다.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자유 같은 경우에는 자유를 향한 동기는 아주 먼 과거에서부터 자유를 추구했잖아요.
음,
사람들은.
그쵸.
원시시대 때부터 노예제 때도 뭐 봉건제 때도 오늘날에도 또 팔레스타인 사람이든 한국 사람이든 다 자유를 추구하죠.
음,
이런 점에서 이건 보편성이 있죠. 인간 본성과 관련이 있는 동기라는 거죠.
음.
근데 가짜 동기는 사회가 바뀌면 바뀌고 막 그래요. 그 친일파가 되고 싶은 욕망 이런 거는 이제 가짜 욕망이죠.
아하. 네.
또 서열 경쟁을 하려는 욕망, 이것도 신자유주의가 강요한 욕망이고, 이런 동기들은 가짜 동기라고 봐야 되겠죠.
음,
그 다음에 더 심플한 기준점이 하나 있는데, 간단한 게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 정신건강과의 관련성, 행복과의 관련성을 보는 겁니다. 진정한 욕망이나 동기는 실현이 되면 될수록 정신이 건강해지고 행복해집니다.
음,
자유가 더 많이 실현되면 실현될수록 정신이 건강해질 거 아니에요. 행복해지고. 그리고 그게 좌절되거나 충족되지 못하면 정신의 병이 생기고 불행해집니다. 이걸 가지고 따져볼 수도 있겠죠.
음,
그래서 만약에 이기심, 제가 예전에 한번 얘기했지만 이기심이 인간의 본성이 맞다면, 그렇게 주장하는 사람들이 꽤 많은데, 맞다면 이기적으로 살면 살수록 인간은 정신이 건강해져야 되고 행복해져야 돼요.
음.
왜냐하면 그게 자기 본성에 맞는 거니까. 근데 그런 사람이 누가 있어요?
없죠.
에, 이기적으로 살면 살수록 정신건강도 안 좋아지고 불행, 아, 불행해지.
행복하다고 착각하면서 죽는 사람들은 많은 것 같아요.
아, 그 자식들이 뭐 그 사실은 다 알죠.
<laughs>
자기가 행복하지 않다는 것쯤이야.
음,
어쨌든 그런 걸 봤을 때 인간 본성에 기초한 진정한 동기들은 항상 우리를 더 건강하게 해주고 행복하게 해준다. 사랑, 행복, 아니 자유, 생산성 뭐 이런 걸 보면 실현이 되면 될수록 다 정신이 좋아지고 행복해지지 않습니까?
음. 근데 그게 그 당시에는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지금 그 정신이 악화되고 있는지 좋아지고 있는지 이거를 깨닫지를 못하는 사람들이 많잖아요. 어떻게 그거를 깨닫죠?
그걸 왜 몰라요? 고통스러운데.
아, 자기가 아나요?
알죠. 자기 본성대로 살려면 고통스럽거든요.
음.
그래서 고통스럽기 때문에 그거를 회피하기 위해서, 방어하기 위해서 병적인 욕망이 또 생기거든요.
음. 음.
고통에서 벗어나려고. 그게 이제 변태나
음.
음, 다른 쾌락을.
아니면 병적인 쾌락을 추구하는 쪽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자기가 무의식적으로 그런 걸 고통스럽다는 거를 아예 못 깨닫게 되는 건가요?
아니, 그거를 그만두는 순간 깨달아요. 이 병적인 쾌, 쾌감의 문제가 뭐냐면, 예, 쾌감의 문제가 뭐냐면 멈췄을 때 고통스러워요.
아. 그래서 계속 중독이 되는 거구나. 음.
그러니까 도박을 할 땐 즐거운데 안 하면 계속 고통스럽고, 뭐 마약도 마찬가지예요.
음.
할 땐 즐겁지만 안 하면 고통스러워요. 그러니까 이 병적인 쾌감은 그만두는 순간 엄청난 고통이 와요.
네.
불편감, 뭐 이제 후회감 이런 게 몰려온단 말이죠. 따라서 중독이 되는 거예요.
음.
그 자꾸 해야 되는 거죠. 근데 건강한 쾌감은 그렇지 않거든요. 어, 건강한 쾌감.
음.
근데 건강한 쾌감도 이제 수준이 좀 낮은 거고, 인간은 그 이상으로 기쁨, 즐거움, 행복까지도 추구할 수 있는 존재 아닙니까?
음. 네.
근데 쾌감을 추구하는 자들은 일단 그건 몰라요. 그 수준까지 오르지 못했습니다. 근데 문제는 쾌감도 건강한 쾌감이면 자, 그나마 난데, 이 불건전한 쾌감, 병적인 쾌감을 추구하는 사람들이 많고, 쾌감은 그게 없어지는 순간 대체로 고통스러워요.
음. 음. 음.
특히 병적인 쾌감은 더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고통스러워서 쾌감을 쫓는다고 보는 게 맞아요. 그런 사람들은.
음.
쾌감 그 자체가 뭐 좋은 것도 있겠지만 그게 없을 때가 너무 고통스러워서. 그래서 쾌락주의는 현실에서 진정한 행복이나 기쁨을 누리지 못하는 사람들이 되는 거예요. 그걸 누릴 줄 아는 사람들은 굳이 그런 쾌락을 맛보려고 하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사람의 본성적인 사회적 동기는 사회를 변화 발전해 가는 것이라고 하셨는데요. 왜 사람은 이러한 존재가 될 수밖에 없을까요? 사회적 동기.
<clears throat> 자, 사람은 제일 사람에게 중요한 게 지난번에 우리 얘기한 것 같은데 주인이 되는 거라고 얘기했잖아요. 자유를 추구하는 거.
네.
주인이 돼서 자유를 추구하는 것이다라는 얘기를 했단 말이에요.
네.
근데 주인이 되려면 자연도 개조해야 되고요. 사회도 개혁해야 되고 자기 자신도 바꿔나가야 돼요. 그래서 그 요구를 갖게 돼 있어요, 인간은.
음.
왜냐하면 자유로운 존재가 되고 싶으니까. 근데 그거를 하려면 사회를 바꿔야 되는데 이 세 가지 중에 제일 중요한 건 사회거든요. 예를 들면 우리가 어, 기본소득이 실현된 세상, 뭐 생존 불안이 없는 세상을 만들고 싶다면 윤석열 때문에 안 되잖아요.
네.
그럼 뭐부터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윤석열부터 제껴야 될 거 아니에요.
정치부터, 정치부터. 예.
끌어내려야 될, 그게 사회개혁이잖아요.
음.
사회 개조.
음.
사회를 먼저 개혁해야, 정치 사회적으로 먼저 바꿔야 나머지가 수월해져요. 자연을 개조하거나 뭐 이제 자기 자신을 개조하는 문제 또는 개혁하는 문제가 쉬워져요.
음.
그래서 세 가지 중에서 인간은 가장 절실하게 이 사회를 이루고 산 다음부터는 사회를 개혁하는 거, 개조하는 쪽에 가장 큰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음.
제일 관심 많은 쪽이 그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음.
그러니까 본성이죠, 본성. 그건 인간이. 인간이 그거를 멈추면 이미 인간이 아니게 되는 것이죠.
음. 그러니까 자기도 바꿔야 되고 사회도 바꿔야 되는데 그중에서 더 중요한 건 사회를 바꿔야 더 많은 사람들이 빠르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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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 바꾸기도 쉽고.
네. 그렇죠. 좋아지는 거죠. 자연도 바뀔 수 있고. 네.
네, 그래서 지금 사회를 변화 발전시키는 게 인간의 사회적 동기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거기 절실한 이해관계를 가지고 있다.
네, 가장 크다.
이런 거죠, 인간은.
네, 근데 이게 개, 개인들은 인식하기 어려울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사회를 변화 발전시키고 싶어 하는지.
음.
근데 사실은 무의식적으로 다 알고 있다는 거잖아요. 이 사회가 바뀌어야 우리 삶도 바뀐다는 거를.
그렇죠. 맞, 맞습니다.
근데 이거를 이제 아까 얘기한 의식화의 과정을 거쳐야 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에휴, 여기까지 다 이해했습니다.
네.
아, <laughs> 자, 아, 감사합니다.